다행히 이제 공항철도가 올 한 해 동안 총 8편성이 더 늘어나서 출퇴근 시간에는 3, 4분 간격도 가능해지기 때문에 그 혼잡이 좀 줄어들긴 하겠습니다만, 뭐 나머지 구간들, 예를 들어서 뭐 서울 지하철 5호선 연장 문제라든지, 물론 이제 그 GTX-D 중에 그 서부 급행 광역 철도는 예타를 통과해서 한 5, 6년 뒤면 저 탈 수 있지 않겠나 기대가 있는데, 그 이 청라와 가정동을 지나는 GTX-D2 노선에 대한 예타 통과 문제라든지, 뭐 서울 지하철 2호선 연장 문제는 아직 여러 가지 과제가 남아 있어서 좀 어떻게든 그게 현실화될 수 있도록 시와 잘 상의해서 노력하도록 하고, 좀 몇 가지 이유 때문에 공사 기간이 좀 늘어날 수 있다고 우려는 합니다만은 서울 지하철 7호선 연장 사업 청라 구간 연장은 안 되면 일단 그 국제 업무단지까지 1단계를 27년까지는 개통을 해서 주민들이 쓰시는 데는 문제 없도록, 그다음에 나머지 구간도 2029년까지는 이제 완공해서 청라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
고맙습니다.